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음, 어디지? 아, 맞네. 막내야, 먹을래?
얘 봐. 어, 나 성아 얘 줘.
응?
애기 줘.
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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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줘. 많이 줘.
<laughs> 나로도 줘봐. 안 물어.
자, 아빠 봐봐, 나루야. 이거 봐봐. 애기들이야, 애기들. 아빠 봐봐. 아빠 하는 거 봐봐. 아빠 손 봐봐, 나루야. 아빠 봐봐, 나루야.
부드러워.
너무 부드럽지, 너무 부드러워.
뽀송핑 같아, 뽀송핑.
너무 마, 말랑말랑하지.
만져봐, 나성.
너무 귀엽지.
응.
이 너무 귀여워.
<laughs> 뭐 하는 거야, 지금 나한테?
아이고,
이빨 너무너무, 너무너무 약한 것 같아. 아니야.
왜?
나루야 만져봐.
침 묻힐 것 같아.
나루야, 나루야 만져봐.
<laughs> 이리 와. 야, 매봐, 나로가. 나성이가 매봐.
여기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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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나로 이거 봐. 누나 봐봐.
<laughs>
<laughs> 누나 봐.
귀여워, 얘도.
이게 안 돼. 걔는 하나 손으로 집어.
진짜 부드러워. 진짜 부드러워. 만져봐봐.
아니, 진짜, 진짜 부드럽다.
그지? 만져봐봐, 나라. 진짜 부드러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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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갔다.
아니, 이게 커? 아니,
양이 입이 커? 작아?
커.
커? 나로야, 양이 머리가 곱슬곱슬해. 그치, 나로야, 얘도 좀 줘.
이게 그만하자.
애기는 밖에 머리가 작아서 못 나온다.
그만.
싸? 이렇게?
또
뭘?
내가 인기가 너무 많아.
인기 많네. 넌 뭐야?
너무
나성아, 얘 봐. 나로야, 얘 봐.
응. 응. 내가 못하는. 뭐야? 다? 뭐야?
양.
하나. 하나.